통도 보기 싫어서 씻어서 <laughs> 걸어놨어. 안에 넣어놨어. 아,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
언니가 주더라.
열무 나도 있는데 맛이 없어가지고 그냥.
언니가 주더라.
어머니 우산이 여기 있어. 내려놔야 되겠다.
급하면 와, 그 안에 이 앉아라고 내가 해놨는데.
<laughs> 예. 예.
우산 언제 놔라.
예.
내가 우산 그
양산.
우산이 아니고 양산이라.
아, 예쁘다.
언니가 사주더라. 큰 언니가.
우산도 되고 양산도 되네.
응.
이런 게 필요하던데.
어제도 그 갈 때 가갔다.
나도 우리 임직할 때 권사님이 양산 우산 주시대. 잘 먹을게. 시래기 꼭 가져왔으면 좋을 뻔했네. 배는 안 고픈데 아까 어머니 계란 후라이 해주셔서.
아니, 지금 뭐야 돼. 그래.
예.
저녁에는 좀 해먹어라. 좀,
어머니 내가 밥솥도 깨끗하게 닦아놨어요.
아니야.
뚜껑에 밥물이 많아서 그것까지 너무 열심히 치웠다.
그렇지. 응. 얼어놔놓으니까.
그릇 없는데도 곰팡이 슬어서 다 깨끗하게 치우고.
얼어놔놓으니까 잘 안 녹는다.
예.
이 집이 얼어가지고.
그냥 김치냉장고에 두고 드시지.
응.
잘 먹을게. 감사합니다.
반찬 더 있지 싶은데.
이거면 됐는데 배도 별로 안 고파요, 어머니.
그래, 먹어라.
서리태도 넣으셨네.
응.
잘 먹겠습니다. 배가 불러가지고 <laughs> 어제도 먹고 계속 차만 타고 다녀서 운동이 안 돼가. 아까 미리내 올라오는데 운동되더라.
이거
다 멸치조림도 언니가 해주는 거라.
둘째 언니가 지짐 사주는 긴데 내가 얼어놨어.
네.
금세 다 못 먹어가지고.
어머니 키친타올도 새 갖고 놨어요.
어, 그래.
간장 없어도 돼요.
간장, 간장 있다.
맛살도 있고 부추 맛살 명태전.
그것도 간이 되더라. 그 간장도 언니가 사주더라.
네.
둘째 언니가.
홍게 간장, 홍게 간 전복?
전복 간장, 전복 간장, 전복 간장이라.
아, 홍게 간장 간 건 들어봤다.
맛있는 게 전복 간장.
잘 먹겠습니다.
이거 봐라.
어머니 이게 내가 갖다 드린 김치라.
그래. 하나 이거 봐라. 이거 전복 간장.
아, 전복이 안에 들었네요.
응.
용어는 굴소스를 사나 주문했다 그러던데.
응. 무시 맛있어. 해가 간장까지 다 사준. 이것도 해요.
그거는 영미 언니가 그때 김치 담는다고.
멸치. 그래.
내하고 같이 사는 거지. 아, 언니 혼자.
아니, 사진 그만 찍어 먹어라.
예, 예. 잘 먹겠습니다.
응.
어머니 음악 같은 것 좀 틀면 더 맛있겠다. <laughs> 찬양.
어, 그래. 그래.
난 찬양을 좋아해서.
왜
네, 언니가 맛있는 거 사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언니가 반찬집에서 사드린 겁니다. 네, 어머니 언니가 반찬 가게에서 사서 드리는 거지.
어?
반찬 가게에서 사드리는 거지.
뭐가?
언니가 반찬 가게에서 주문해서.
아니, 언니가 담았어.
이게 언니 담았다고요?
그래. 담아가지고
언니가 이런 것도 해요.
맛있다고 주더라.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응. 비비 먹으면 맛있다 하더라.
네. 감사합니다.
감사도 아침부터 이 시간까지 함께 해주시고 공부하려고 하는 아이들 지혜를 주셔서 공부 잘하게 하시고 신앙생활 잘하게 해 주시옵소서.
오 놀라운 구세주, 옥이당의 찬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루어 놓은 그 무엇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하나로 우리를 사랑하실 뿐이죠.
모든 아픈 아이들 낫게 해주시고 아버지여, 군에 갈 우리 영호도 군대 3년, 2년 동안 잘 다녀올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혹시 그동안 뭐 하며 살았는지, 지나간 시간들이 보잘것없어 보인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실까요?
영심 있고 주님 뜻대로 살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받아들일 기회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나 점심
언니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약한
용호 기도
요거밖에 안 먹어.
가장 강한 것으로
감사합니다.
아침마다 영호 기도한다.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룬 성과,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우리에게
두 아이도 공부해.
두 아이 이름은 현호, 은호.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laughs> 현호, 은호. 감사합니다.
현.
하나님은 지금